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논술 기초 관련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가 그 윤석열 정부의 국가안보 전략을 알아야지만 우리가 또 뭐 어떤 것이 정부에서 관심을 갖고 있고 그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기 위해서 제가 국가안보 전략을 간략하게 핵심 내용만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요. 세부적인 내용들은 국가안보 전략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용을 보시면 그 국가안보실에서 이제 발간을 했죠. 발간을 했는데 이게 23년도에 발간했죠. 그래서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된다. 중요한 키워드는 우리 그 윤석열 정부의 과제 1번 했던 내용에서 대부분 이제 안보 관련된 부분만 이제 따로 뗀 거라고 생각하시고, 윤석열 정부는 글로벌 중추국가가 되겠다. 자유, 평화, 번영의 글로벌 중추국가다. 이건 이제 우리가 이제 시험 보는 입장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아, 이 키워드가 들어갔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들어가 있느냐를 잘 생각을 하셔야겠죠. 우리가 글로벌 중추국가가 된다는 것은 우리도 어느 정도 국제사회에서 역할을 하겠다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키워드 자체가 자유, 평화, 번영, 가치 기반이고요. 규범의 어떤 가치나 규범에 영향된 그 자유주의 시각이 좀 들어가 있죠. 자유주의 시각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또 글로벌 중추국가라는 표현 자체가 들어간 거 보면 현실주의도 좀 반영이 된 전략이구나. 그래서 우리 윤석열 정부의 국가안보 전략은 현실주의와 자유주의가 섞인 현실주의를 기반으로 해서 자유주의가 포함된 내용이다. 뭐 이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시고 이제 내용을 보시면서 구체적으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이렇게 처음에 6월 달에 작년 6월 23년 6월이죠. 그래서 우리가 취해야 될 여러 가지 안보 환경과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 내용이죠. 그래서 여기서 잘 보실 내용이 우리가 뭐 앞에는 이제 전반적인 개관이고요. 환경은 어떻게 돼 있고 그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하겠다는 내용이 이제 나오는데, 자유와 연대의 협력 외교를 전개하겠다 이렇게 해놓고 주요 내용으로 한미 글로벌 포괄적 전략동맹 강화. 요 내용 자체는 우리가 현실주의 바탕으로 하는 거죠. 세력 균형을 위해서 우리 미국의 힘을 빌리자. 그래서 동맹을 강화하자는 한미 동맹의 세력 균형의 동맹의 전략을 쓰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수준의 한미일 협력 제고를 하자. 이게 이제 앞에 이제 안보 환경하고 연관이 돼 있지만, 지금 현재 이제 북한하고 러시아가 이게 상호 조약을 강화하면서 있는 환경과 중국과 또 러시아, 북한이 이 권위주의 세력에서 이게 서로 연대하는 쪽에 생각을 해서 우리도 한미일의 협력을 제고해야 된다. 전 정부랑 많이 다른 내용이죠. 그리고 인류 보편적 가치와 공동이익을 기반한 동아시아의 외교인데, 동아시아에는 어떻게 하자? 가치 중심으로, 그리고 함께 잘 살자는 측면에서 다자주의 측면에서의 전략이죠, 이게는. 그래서 동아시아 외교는 가치와 이익을 위해서 같이 협력을 하자, 그런 내용이 있고요. 여기 4번의 지역별 협력 네트워크 구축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지역별로 있는 안보 이슈를 가지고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자는 거죠. 이거 다자주의의 대표적인 유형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현실주의 내용이 많이 바탕이 돼 있고, 일부 뭐 가치 이런 거 나온 거 보면 자유주의도 같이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의 수호와 지구촌 번영기예요. 여기는 좀 이제 협력외교 가까운 쪽, 뭐 동맹외교, 우리를 위한 기본적인 스탠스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는 우리가 더 나아가서 국제사회에서 책임 있는 역량을 하겠다. 그리고 우리 지구촌의 번영을 기여하는 한민족의 네트워크를 더 구축을 하겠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를 위한 정보 역량을 강화하겠다. 예. 그래서 조금 더 글로벌 중추국가로서의 역할을 좀 하겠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죠. 다음으로 이제 이를 위해서 과학기술 강군 육성을 해야 되겠다고 해서 우리 국방부는 국방혁신 4.0을 발간했죠. 4차 산업혁명에 맞춰서 국방혁신하자. 그래서 4.0이라는 표현을 했고, 거기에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AI 인구가 줄다 보니까 4차 산업혁명을 이용해서 AI 강군을 만들자. 첨단 산업의 이제 방산 수출 확대를 통해서 우리의 양질의 이제 첨단 전력으로 바꿀 수 있는 여건을 만들자. 선순환을 창출하자. 장병이 정신전력 관련 강화하고 미래세대의 병영 환경을 조성하자. 인구가 적어들고 MZ세대다 보니까 우리 옛날처럼 이제 뭐 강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군 문화가 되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가 그 MZ세대의 특성에 맞게 동기부여하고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병영 문화와 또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정신전력 교육이 필요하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다음에 한반도 평화 구축과 남북관계 정상화인데요. 이건 참 어려운 내용이죠. 우리 그 윤석열 정부 같은 경우에 현실주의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힘의 논리에 의해서 주로 하기 때문에 자유주의였으면 문재인 정부처럼 자유주의에 입각해서 서로 이게 협력의 어떤 포인트를 잡아서 계속 개방을 하고 대화를 하고 문호를 개방하는 그런 노력을 했을 텐데, 윤석열 정부는 힘에 기반을 하기 때문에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지금 북핵 WMD에 대한 대응에 획기적인 보강을 해야겠다. 이건 당연히 우리 생존의 문제니까요. 북한의 비핵화 추진과 한반도 평화 정착, 좀 어렵지만 지금 하고 있고요. 열심히 나름대로. 남북관계 정상화 추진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남북 간의 인도적 문제 해결, 이거 참 상당히 어렵죠. 국민과 국제사회 함께하는 통일 준비, 예, 다 어려운 내용이죠. 그 다음에 글로벌 경제안보 대응체계 확립. 요 부분이 여러분들이 이제 그 미중 패권 전쟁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왜 그러냐면 미중 패권에서 이제 그 탈냉전이 된 1990년, 91년도 이후부터 미국이 세계화를 더 촉진을 시켰죠. 그러면서 노동력이 싼 각 나라별로 특징이 있는, 뭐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노동력을 바탕으로 해서 세계 공장 역할을 했고, 그 역할로 이제 그 중국이 제일 많이 부상을 했죠. 근데 너무 많이 부상을 됐고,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제어를 했어야 되는데, 2008년도에 그 미국이 그 금융위기를 맞으면서 그 중국에 올라온 것을 막지 못하고 자기 경제 살리기 바쁘다 보니까 중국이 너무 커버렸죠. 그러면서 이게 트럼프 정부가 이제 들어온 이후로 그 중국을 이제 협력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경쟁의 대상으로 보고 이제 많은 관세나 여러 가지 정책을 했고, 지금 바이든도 그거에 이어서 IRA 법, 뭐 반도체 칩 동맹, 뭐 오커스 동맹, 여러 가지 동맹을 통해서 지금 견제를 하고 있고요. 또 트럼프가 이제 또 재집권을 하게 되면 계속해서 이제 중국을 견제할 거예요. 그래서 이 경제안보가 되게 중요한 시기가 됐다. 그 이유는 미중 패권에 의해서 중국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지금 블록화가 됐죠. 자유주의와 그 다음에 권위주의가 이제 블록화되면서 이제 조금 이제 옛날처럼 이제 경제안보에서도 약간 블록화된 어떤 이런 경제체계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공급망 재편이 지금 한참 이루어지고 있죠. 우리나라가 그걸 능동적으로 안 하면 우리는 수출을 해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공급망 재편에 목숨을 걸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죠. 우리 정부나 기업이나. 그래서 시험 문제가 한번 우리 경제안보 한번 나왔어요. 뭐 살짝 나왔죠. 살짝. 본으로 나오진 않지만 살짝 나왔고요. 핵심 공마 위기 대응 확보, 핵심 및 신흥기술 보호와 협력 강화, 기후변화에 대응, 저탄소 경제 전환 가속화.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지속 가능한 발전, 우리 지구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자유주의 시각이죠. 여기에 이제 나오는 이제 개념이 공유지의 비극, 목촌지의 비극, 뭐 이런 표현을 하면서 공공재의 성격이 자기 거가 아니기 때문에 다 막 함부로 쓰면 나중에는 다 망한다, 뭐 이런 의미에서 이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기후변화나 그 다음에 저탄소, 이제 탄소 중립법, 뭐 탄소 중립, 탄소 제로화, 뭐 RE100 이런 개념들이 지속 성장 가능한 우리 지구가 같이 함께 잘 살 수 있는 그런 역할 속에서 잘 되자는 측면에서 기후변화 뭐 이런 걸 같이 공동으로 대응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저탄소 경제로 전환하는 이런 것들이 지금 한참 추진되고 있죠. 그 일환이 이제 2차 산업, 자동차가 내연기 기관에서 뭐 2차 전지나 아니면 뭐 수소로 달리는 그런 탄소 중립성의 그런 거가 있고, 이제 뭐 기타 여러 가지 다른 것들로 이제 그 재생에너지, 친환경 에너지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너무 어렵다 보기 때문에 이제 원전으로 지금 그것도 친환경이라 이렇게 해서 지금 친환경이라기보다는 탄소 중립으로 봐서 지금 이제 유럽에서는 그거를 탄소 중립의 하나의 에너지원으로 지금 받아들이고, 최근에 우리 그래서 이제 체코 원전 짓는 것에 우리 팀 코리아가 수주를 하게 됐죠. 그래서 우리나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고, 그거에 발맞춰서 세계에 돌아가는 거에 맞춰서 경제안보 측면에서 잘 하고 있다. 그리고 신안보 이슈 대응도 마찬가지예요. 지속 성장 가능한 부분과 최근에 나타난 여러 가지 다양한 위협들이 이제 있죠. 특히나 이제 사이버 안보 관련해서는 우리 국가 사이버 안보 전략이 최근에 24년도에 바뀌었어요. 바뀌었기 때문에 이 내용도 제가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제가 봤던 19년도 하반기에 사이버 안보 전략이 처음 나와서 시험 문제가 한번 나왔었죠. 그 다음에 이제 보건안보, 우리는 코로나만 이제 그 코로나가 엄청난 이제 이슈를 불러켰는데, 이제 더 큰 코로나보다 더 큰 뭐 이런 보건안보에 관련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국가 대테러 역량 강화인데요. 우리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서 나타나듯이 이 테러라는 게 참 독특하잖아요. 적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일어나는 것도 민간인 갑자기 일어나고 뭐 이러다 보니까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국가 대테러의 역량 강화도 되게 필요한 신안보의 영역이고요. 그 다음에 국가 차원의 재난 위기관리 체계 강화, 이게 원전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 기후변화에 따라서 지금 뭐 비도 많이 오고, 물난리도 나오고, 또 미세먼지가 중국으로부터 많이 날라오고 여러 가지 위기관리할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된다는 내용. 그래서 이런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다. 안보 전략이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뭐 쭉 보시면 기본 방침의 주요 안보 도전 요인이 미중 경쟁, 공급망 위기, 신안보 위기, 북한 실제 전통적, 그러니까 이 전통적인 안보, 패권, 그리고 경제 안보, 그 다음에 신안보에 대한 내용이 우리 안보의 도전 요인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래서 우리 국가안보 전략의 안보의 목표는 국가와 국가 주권과 영토를 수호하고 국민 안전을 증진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하며 통일 미래를 준비하고 동아시아 번영과 기틀을 마련해서 글로벌 역할을 확대하겠다는 그런 내용으로 우리 국가안보 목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안보 전략의 기조라고 표현하는 거는 외교, 국방, 남북관계, 경제안보, 신안보 측면에서 뭐 거기에 맞는 이제 표현들이 나와 있죠. 키워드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비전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유, 평화, 번영에 기여하는 글로벌 중추국가를 국가 비전으로 이 세 가지 영역을 안보 목표로 하고, 전략 기조가 국방으로부터 여러 가지 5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고, 그에 따른 전략과제가 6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국제정세 불안하죠. 미중 갈등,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우리 같은 지정학적 위협, 신안보, 초국가적인 위협, 뭐 이런 것들, 경제안보, 보호주의, 미국으로 시작된 자국 우선주의의 보호무역, 뭐 이런 것들이 세계화에서 이제 지역주의로 바뀌어가는 그런 환경, 여러 가지, 그리고 신안보적인 측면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리고 인도태평양으로 이제 한정을 좀 해서 보면요, 지정학적으로 중요한데 미중 패권의 이제 어떤 격전지로 이제 부상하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인도태평양 국가들은 실리 외교를 추구하고 있어요. 미국, 중국에도 영향, 경제는 뭐 또 중국에 붙는 것도 있고, 또 미국에 붙는 것도 있고, 우리나라에 붙는 것도 있고, 그래서 실리 외교를 실질적으로 추구하고 있죠.
그리고 동북아 협력 요인은 약화되는 반면 경제안보 경쟁은 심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렇게 분쟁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지역이 있고요. 특히나 이제 대만하고 중국의 양안 문제와 그다음 센카쿠 열도의 일본과 중국의 문제, 그다음에 우리나라 북한의 이런 경쟁하고 있는 모습, 여러 가지가 이제 다 어려운 거고요. 특히나 이제 한반도는 북한이 지금 뭐 핵 충분히 많이 가지고 있다, 고도하고 있다, 지금 현재 목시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북한은 계속적으로 내부적으로 어려워지고 있고요. 현재 한반도 주변에 있는 4강은 현재 교착으로 해서 신냉전 체계로 지금 돌입하고 있죠. 그런 여러 가지 변화의 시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쭉 설명했죠. 자유와 연대의 협력 외교를 전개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그 큰 틀로 아까 네 가지 동맹을 강화해야 된다. 한미일 협력을 해야 된다. 우리 한일은 동맹이 아니죠. 군사 협력 관계죠. 그리고 동아시아 외교, 지역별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된다. 이렇게 아까 얘기 드렸고요. 거기에 세부적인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쭉 보시고요. 작년에 이제 우리 그 한미동맹 70주년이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작년에 한미동맹 70주년 관련된 문제가 나왔어야 되는데 문제가 안 나왔죠. 예, 그래서 이번 연도에 또 나오지 않을까. 특히나 이제 트럼프가 이제 동맹의 가치를 되게 격하시키고 있잖아요. 그거에 따른 그 동맹이, 그러니까 바이든 시대의 동맹과 그 다음에 트럼프 시기의 동맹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한미 정상회담 작년에 나왔던 성과들이 쭉 있죠. 그래서 그냥 안보만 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산업들, 그 다음 과학기술, 문화, 정보 여러 가지 부분에 협력을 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게 전략적 사이버 안보 협력 프레임워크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최근에 그 나토에서 했듯이 정상회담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저희들이 사이버 보안만큼은 이게 전 세계적인 위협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특히 북한이 제일 많이 이제 우리를 공격하고 세계적으로 이렇게 여러 기관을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측면에서 이제 다 사이버 안보 관련해서 협력을 구하고 공동의 대처를 하고 있다. 그런 것들을 잘 보시고요. 과학기술 뭐 여러 가지 이제 산업들 최대한 우리가 잘 될 수 있도록 여건을 좀 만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확장 억제에서 이제 좀 강화됐었죠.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그거 1년 동안 토의하면서 저희들이 이제 얻어낸 게 핵우산 측면에서 3대 전략이 핵을 항상 상시 배치하겠다는 것으로 이제 했고, 최근 트럼프가 이제 집권을 할 것 같다는 예상에 따라서 이제 핵 동맹에 돈을 더 요구를 하게 되면 우리도 핵무장해야 된다는 논의가 많이 있죠, 지금. 그런데 그건 더 논의할, 핵무장이 정말 좋은 것이냐 아닌 것이냐에 따른 것은 여러 가지 고려를 좀 해둘 필요가 있는데, 저희들이 지금 핵우산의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우리는 만들 수 있는 준비까지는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동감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핵 협력 그룹이 생겨가지고 계속 토의한 내용이 최근에 발표가 됐죠. 이게 유사시 미국의 핵작전에 한반도의 첨단 재래식 전력이 참여하는 거 뭐 그렇고요. 요 내용이 이제 발달이 더 된 거죠. 미국 전략자산의 전개가 상시로 이제 하는 거로 됐죠. 네. 후속 조치가 잘 됐습니다. 그 한미일 지금 협력 많이, 군사훈련도 많이 하고 있고 많이 여러 가지 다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인류 보편적 가치와 공동에 의해서 동아시아 이제 외교한다는데, 일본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고 지역 글로벌 차원의 협력 강화를 하고요. 중국은 상호 존중 호혜에 입각하에 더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로 진전하자. 이거 잘 안 되니까 이런 표현 쓴 거예요. 좋은 얘기를. 러시아 국제 규범에 기반의 관계를 안정적으로 관리를 하자. 안정적으로 관리하자고 돼 있어요. 근데 러시아랑 북한의 조약으로 이게 참 이제 어렵게 돼서 이제 사실 이런 부분에 지금 되게 갈등이 많이 있죠, 우리. 그래서 여러분들 쭉 내용을 이제 여기 내용을 보시면서 여기 있는 키워드들을 잘 머릿속에 잘 넣으시고요. 여기에 맞는 여러분들 그 논술 쓸 때 여기 있는 키워드를 잘 활용해서 보시고요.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 국가안보전략 치시면 나오니까요. 여기 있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고요. 저는 이렇게 간략하게만 핵심적인 내용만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